두창이가 특검에 굴욕을 당하며 곧 체포될 가운데 이재명 대통령께서 민정수석을 곧 임명하실 것 같습니다. 조선일보와 중앙일보 단독 보도에 따르면 여권 관계자는 이날 봉 전 차장을 비롯해 검찰 고위직을 지낸 인사 여럿을 대상으로 검증 작업이 진행 중이라며 검찰 출신 인사를 검토하는 건 검찰을 가장 잘 아는 인사가 민정수석을 맡아야 검찰개혁을 잘 이끌 수 있을 거라는 판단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봉 전 차장은 지난 2019년 조은석 특검과 함께 검찰총장 최종 후보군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해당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민주당 관계자는 오 전 수석이 낙마한 자리에 또다시 검사 출신이 임명되면 반대가 만만치 않을 것이라고 했는데 이 부분엔 동의합니다만 일각에서는 오광수 수석의 경우 윤석열 전 대통령과 직결된 특수통 계보여서 더욱 비토가 강했던 것이라며 봉 변호사의 경우는 대형 로펌 출신이라도 다르다고 했습니다. 네, 차주 법무부 장관도 지명을 하실 것 같은데 이 대통령께서 다 생각이 있으실 것이라 믿습니다. 관련해 이제 중요한 것은 특검인데 특검에 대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개웃기는 게 뭐냐면 네가 원하든 하지 않든 원래 심야조사를 합니다.
네.
네.
네 맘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네가 심야조사를 원하게 될 거예요. 왜냐면 심야조사를 안 하잖아? 또 와야 됩니다.
네.
만약에 제대로 조사가 안 끝나잖아? 그럼 또 와야 돼요.
네.
네.
이미 특검에서 고지를 했어요. 너는 계속 부를 것이다. 바로 잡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너는 계속 포토라인에 서야 되고 계속 기자들의 질문에 직면해야 되고 오늘은 어디까지 조사받았냐고 새벽에 기자들의 질문 공세에 시달리게 될 거예요.
음. 음.
집을 나설 때도 질문, 고검에 도착했을 때도 질문, 고검에서 돌아갈 때도 질문.
음. 네.
계속 질문을 받게 될 거란 말이에요. 내내 받을 거기 때문에 심야조사 뭐 그딴 거 마치 무슨 뭐 선심 쓰는 것처럼 나발 불고 좀 소용이 없고요.
음.
지하 주차장을 열어달라고 했더니 특검에서 곧바로 입장이 나옵니다.
네.
예.
자, 내란 특검은 윤석열 현관으로 출입해야 된다. 지하주차장 다 차단입니다.
아, 다 차단. 문 안 열어줄 거다.
예.
검사 출신,
네.
네.
검찰총장 출신, 팀장 출신. 원래 조직이만 하던 내가 이제 조저지로 들어간다. 은석이가 나를 기다린다. 내 맞은편에 앉아가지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요거 하는 장면 그 자체 생각하는 것만으로 너무 싫은 거야.
예.
네.
그러면 가기가 싫은 거죠, 애초에.
그렇지.
개길라고 하는 겁니다. 안 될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조은석 특검에서 곧바로 쳤죠. 열어주고 안 열어주고는 우리 결정이다.
네.
그리고 네가 그냥 지하 주차장 그 입구에서 기다리다 가면 그건 출석 안 한 걸로 한다.
음. 어, 좋아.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체포영장을 친다는 얘기입니다.
네.
개 나발이고 사발털 생각 말아라.
음.
와서 그거 출석했다라고 구라를 까면서 문을 안 열어가지고서 못 들어갔다라고 사발칠 생각하지 말아라.
음.
네.
네가 그렇게 하면 바로 영장 친다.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엊그제도 말씀드렸지만 체포영장이 첫 번째 체포영장이 기각이 되든 안 되든 영장을 치는 행위 자체가 굉장히 중요했다. 치는 순간 무슨 뭐 헌법이 어쩌고 뭐 불법 특검이 어쩌고 이거 나발이 없어. 그럼 지가 인정했거든. 지가 출석하겠다고 법원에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갔는데 지하주차장 안 열어줘요.
이제 가.
<laughs> 네.
체포영장 쳤어. 근데 법원에 가가지고 아 지하주차장 문을 안 열어줘가지고 출석 못했습니다. 이 연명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발부됩니다.
네.
발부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오면 무조건 올라오게 돼 있어요. 안 올라오서 지가 무슨 뭐 용 빼는 재주 있어? 안 열어줄 거거든.
네.
그렇지.
그러면 거기서 뭐 7시간이든 8시간이든 차에서 한번 버텨보라고.
네.
안 되면 화장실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어쩔 수 없어요. 60대 남성은 반드시 2시간 안에 화장실을 가야 됩니다.
예.
네.
거기서 오래 못 버텨요. 안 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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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어차피 화장실을 갈 겸 특검 사무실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특검이, 역시 그 검찰 출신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악의적으로 일을 잘한다고 느끼는 것이
음.
예.
네.
아주 냉정하게 따졌을 때, 지하 주차장으로 비공개로 들어가도 특검 조사는 됩니다.
네. 음. 음.
그렇지.
하지만 끝까지
그렇지.
그럼요.
지하 주차장 안 되고 위로 올라오는 것 자체, 이 사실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얼마나 즐겁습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길을 꺾어버리는 거잖아요.
네.
오늘 저 이제 그 제가 이제 친한 CBS의 또라이 기자
음.
아, 예.
이정주 기자 있습니다. 이정주가 심지어 비매품인데 그 조은석 특검이 옛날에 사법연수원 교수 때 쓴 수사 그 기본 편람이 있어요.
네. 음. 어.
교육용 교재죠.
어.
밖에서는 그걸 구입을 못해.
오.
어디서 또 받아왔어.
어.
그래가지고 그걸 읽어봤대요.
어.
근데 그게 이제 교육용 자료니까, 사법연수 교육용 자료니까 실제로 수사를 이렇게 해야 된다는 실무 교본이야.
어.
ABC를 적어놓은 건데 말하자면 이렇게 조져야 피의자가 실토한다.
음. 아.
이런 게 적혀있는 교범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제 기술서네.
아.
예.
기술서야. 내가 이렇게 조졌다.
어.
이런 분다. 이런 게 적혀있대.
되게
그걸 보면 지금 뭐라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야.
아.
아.
지하 주차장이 나발이고, 야, 안 들어올 거면 네 맘대로 해.
어.
난 체포할 거야. 그럼 지가 무슨 재주가 있어?
아.
들어오는 겁니다.
아, 매뉴얼대로 하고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기법을 동원해가지고 피의자를 조지는 거예요.
음.
우리 입장에서야 이 내란 우두머리, 뭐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 출신 이런 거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네.
네.
어차피 검사 조은석 입장에서는 그냥 피의자 새끼입니다.
네.
뭐 안 들어올 거야?
어.
그럼 뭐 영장 쳐야지. 어떻게 어떻게 구치소에서 한번 시작을 해볼까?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 상황이고 그거를 실시간으로 계속 언론에 흘립니다.
음.
이거 누가 잘하던 겁니까? 옛날에 한동훈 선수가 잘하던
윤석열.
그렇지.
거야.
아.
윤석열이 하던 거예요. 자, 하던 대로 당해보니까 어떠냐 이거야.
예.
음.
속보 경쟁으로 그냥 빵빵빵 터지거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특검한테 쫑크를 먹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지금 목격을 하잖아.
네.
카타르시스가 오잖아요.
아.
옛날에 안대희 대검 주장 때부터의 전통입니다.
음.
여론을 업으면 어떻게 조져도 국민들이 응원해요. 지금 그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3특검이 출범을 해서 쫙 가는데 지금 1차적으로는 내란 특검에서 선수를 쳐가지고 내가 일단 윤석열 잡아놓겠다.
네. 그렇지.
이렇게 나왔잖아요. 특검들 입장에서는 일단 선수를 뺏겼다. 근데 이제 오늘 좀 취재를 해보니까 나머지 두 개 특검, 김건희 특검 요쪽에서도 뭐 그럼 가셔라라고 이제 약간 양보를 하는 느낌이더라고.
네.
그러니까 내가 빨리 정비해서 빨리 갔으니까 해봐라. 근데 나머지 특검들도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어차피 이 세 개의 특검은 전부 다 하나로 모인다.
예, 예, 예. 김건희.
김건희로 모이게 돼 있다. 내란을 왜 일으켰느냐? 김건희 특검법 방어하려다가 결국 내란 일으켰다. 그걸로 지금 내란 특검은 결국 잡아 들어갈 거고 채해병 특검도 마찬가지로 거기에 김건희가 껴있다. 인사 개입한 그 중간에 요 건이 튀어나올 거고 김건희 특검 말할 것도 없고요.
네.
그래서 결국 최종 목표는 뭐냐? 국민들한테 새롭고 인상적이고 이 특검이 잘한다는 걸 보여주려면 결국 김건희를 누가 포토라인에 세워가지고 누가 구속시키느냐다.
음.
이 싸움이라고 자기들끼리도 다 생각하고 있어요. 윤석열은 그냥 징검다리야. 진짜는 김건희 싸움이다. 신빙, 새거.
음. 아.
사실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퍼포먼스잖아요, 말하자면.
음.
우리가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를 보여주는 퍼포먼스인데 거기서 최고가 뭐냐.
음.
국민들이 3년 반 동안 기다린 거. 저 사람이 빵에 가는 그 모습.
네, 공감합니다. 현재 일각에서는 김건희 특검이 굉장히 큰 건을 준비한다는 썰이 돌고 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가장 귀추가 주목되는 사안은 김건희 구속입니다. 건희 역시 비공개 소환을 요구하고 있지만 이런 특혜 요구를 들어주면 안 되겠죠. 제 생각에 김건희를 구속하는 제일 쉬운 방법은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입니다. 김건희가 주가조작 사실을 잘 알고 있었음을 입증하는 육성 녹음 파일을 검찰이 갖고 있다는 보도가 최근 나왔습니다. 검찰이 이미 확보해 놓고도 재판에 제출하지 않고 숨겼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즉 특검이 마음만 먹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을 만큼 김건희와 관련해서는 거의 모든 사실관계가 드러난 상태입니다. 당연히 명백한 증거를 숨긴 검찰도 특검 수사 대상입니다. 정권교체와 함께 도망치듯 검찰을 떠난 이창수 전 서울중앙지검장, 조상헌 전 서울중앙지검 4차장을 수사해야 합니다. 저들에게 반드시 참교육이 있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